자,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비사벌, 여기 비사벌 아파트 앞 먹자골목 내에 있는 송천동 먹자골목에 있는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에 나와 있습니다. 아, 요즘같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극성을 부리고 있는데 여기 계륵에서는 그 웨이팅 타임이 걸릴 정도로 대박치고 있는 현장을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계륵은 그 가게 전면에다가 이렇게 유니콘 참수 직화훈연 초벌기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외부 돌출형으로 이렇게 설치를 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요렇게 해서 연기가 평평 포로, 어, 피어오르는 또 보기 좋은 극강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어, 이렇게 손님들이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어, 이렇게 보면은 좌우로 양쪽에 차가 꽉 들어차 있고 옆에 장미맨션도 있고 리아카 포차도 있고 마찬들 저쪽에 보면 마찬들 소금구이도 있고 하남데이집도 보이네요. 저쪽 끝트리에 어, 하남데이집도 있고 마찬들 소금구이집도 있는데 어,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자리를 꽉 채우고 있는 집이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입니다. 계륵이 지금 이 시간에도 어, 이렇게 손님몰이를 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 전해 와가지고 제가 직접 한번 현장을 급습하기 위해서 한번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보기 좋은 모습을 어, 연출해주고 있네요. 요렇게 보시게 되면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이 외부 돌출형으로 이렇게 설치가 돼 있죠. 아까 연기가 이렇게 평평하니 연기도 겨워가지고 뭔가 좀, 어, 이렇게 동적인 거 액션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장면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어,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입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안쪽에 들어가서 실시간으로 정말 대박을 치고 있는지 안, 어, 안쪽 상황을 한번 실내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여기 계륵 숯불 닭갈비 계륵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극성을 부르고 있는데, 자, 요즘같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극성을 부리고 있는데도 또 이렇게 또 대박치는 현장이 있습니다. 오늘 또 제가 또 현장을 이렇게 급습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대박치는 현장을 그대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여기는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어, 비사벌 아파트 사거리 먹자골목 내에 있는 계륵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입니다. 제가 오늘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손님들이 있는 걸 보고 정말 너무 놀랐습니다. 한 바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님들이 정말 꽉 차 있습니다. 제가 손님들 얼굴 또 싫어할까 봐서 직접적으로 다가가지는 못하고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박치는 현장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청년 씨이오 이영석 대표님이 저보고 어, 급히 좀 내려오라고 주말에 정말 웨이팅 타임 걸리고 있다는 현장을 어, 보여주라고 해서 제가 직접 내려왔습니다. 정말로 웨이팅 타임이 걸릴 정도로 손님이 꽉 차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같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극성을 부리고 있는데도 여기는 진짜 무풍지대입니다. 코로나 무풍지대, 어, 코로나 무풍지대라고 할 수 있는 계륵 숯불 닭갈비 전문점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가게 앞쪽으로 전면에다가 유니콘 참수 직화훈연 초벌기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설치를 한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셰프장님이 아주 노련하게 요렇게 지금 닭갈비를 요렇게 굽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극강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네요. 요렇게 해서 닭갈비를 아주 노릿하게 굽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로 굽기의 달인 같습니다. 극강 비주얼을 보여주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네요. 여기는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먹자골목 내에 있는 계륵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입니다. 대박치는 현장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 너무 보기가 좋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 이, 삼 구, 일 구, 이 구에서 직화초벌을 하고 삼 구에서는 이렇게 훈연 초벌을 할 수 있도록 레드 커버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구, 일, 이 구에서는 직화초벌, 직화초벌을 하고 삼 구에서는 훈연 초벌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계륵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입니다. 정말 대박치고 있는 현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맛있게 그 직화 훈연 초벌한 닭갈비를 이렇게 내왔습니다. 이게 지금 닭갈비 삼 인분에 대파가 세 대가 나와 있습니다. 겨울 대파라고죠? 달짝지근한 이 겨울 대파가 아주 맛있게 숯불구이에 구워져 나왔습니다. 요렇게 해서 여기는, 어, 송천동, 전주시 완산구 송천동, 어, 계륵 숯불 닭갈비입니다. 우리 이영석, 어, 청년 씨이오 대표님께서 직접 이렇게 또 서빙을 또 해주시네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따뜻하게 숯불에다가 데펴 먹는 개념으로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아, 겨울 대파가 정말 죽음입니다. 아주 여기 계륵 숯불 닭갈비에 어, 비장의 무기라고 할 수 있는 대파구이입니다. 대파구이를 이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의 백 퍼센트 완벌돼서 나온 고기를 이제 거의 따뜻하게 데펴 먹는 개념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시는 이영석, 어, 대표님이십니다.
네, 보시면은 다 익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단면만 살짝 데펴 드시면 되고, 그 돼지갈비도 뼈는 좀 나중에 드시잖아요. 이게 닭다리 뼈예요. 이거를 좀 나중에 드시면 돼요. 네, 단면만 살짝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자, 숯불에 구워 먹는 숯불 닭갈비하고 겨울 대파 맛은 어떨까 궁금하시면 여기 전주시 완산구 송천동 계륵 숯불 닭갈비로 Let's go home! Let's go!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숯불 닭갈비를 오늘 또 맛있게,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전주시 완산구 송천동 숯불 닭갈비 전문점 계륵입니다.